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잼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메이플 공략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약 일 년 전에 메이플 뉴비들을 위한 꿀팁 영상을 찍었는데요. 그 당시에 부가적인 설명이 부족했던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새롭게 꿀팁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럼 메이플 꿀팁 영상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채팅창을 보다가 보면 내 채널 마빌 경뿌 같은 내용을 알 수 없는 채팅이 있습니다. 경뿌는 경험치 뿌리기의 줄임말로 채팅창에서 알려주는 대로 경뿌를 하는 장소에 가면 경험치 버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마이스터빌 삼십구 채널 경뿌 빨리오셈 같은 식으로 구체적으로 경험치 뿌리기 장소를 알려주지만 뭔가 하나의 트릭을 걸어두기 위해서 내 채널 마빌 경뿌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다행히 트릭이 어렵지 않은데요. 채팅창에 닉네임 옆을 보면 빨간 글씨로 채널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는 내 채널 경뿌가 보이면 당황하지 말고 찾아가 주세요. 이전 팁에서 내 채널 마빌 경뿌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마이스터 빌에 대해서 알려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럼 마이스터 빌을 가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십 레벨이 돼서 단축키 B를 누르면 마이스터 빌의 상태창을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 위에 보이는 하늘색의 마이스터 빌을 누르면 아주 쉽게 마이스터 빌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기본 키보드 세팅으로 하지 않은 분이라면 왼쪽 아래에 보이는 톱니바퀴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단축키 설정을 눌러주세요. 노란색의 전문 기술을 찾아서 원하는 위치로 단축키 설정을 해주시고 지정된 단축키를 사용하면 이렇게 마이스터 빌의 상태창이 나오게 됩니다. 단축키를 사용한 마이스터빌 이동은 사냥터에서도 마이스터빌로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화장실이나 경매장이 급할 때 이용하면 매생이 쾌적해집니다. 다만 한번 이동하면 삼십 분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있으니까 이 점은 주의해주세요. 삼십오 레벨의 왼쪽에 보이는 하늘색 네모칸의 빠른 이동을 눌러서 보면 마이스터빌로 갈 수 있는 빠른 이동칸이 활성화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빠른 이동을 누르면 이렇게 쉽게 마이스터빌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삼십 레벨 미만인 분들은 이렇게 마을에서 주황색 작은 지붕을 찾아주세요. 삼십 레벨 미만인 분들은 이렇게 걸어서 가는 방법밖에 없으니까 육성 전에 미리 경뿌 버프를 받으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삼십 레벨까지는 금방 키우니까 육성 초기에만 이렇게 걸어서 마이스터빌로 이동해주세요. 단축키 설정에 보면 길라잡이가 보입니다. 길라잡이를 원하는 위치로 단축키 설정을 해주세요. 지정된 길라잡이 단축키를 두 번 누르면 이렇게 길라잡이가 커지게 됩니다. 길라잡이를 통하면 자신의 레벨에 맞는 사냥터로 쉽게 이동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잊지 말고 활용해주세요. 하지만 길라잡이는 자신의 레벨에 맞지 않는 곳은 이동할 수 없어서 원하는 사냥터가 자신의 레벨 이상이나 이하이면 직접 걸어서 가야 합니다. 삼십 레벨이 돼서 골드비치 퀘스트를 모두 완료했다면 이렇게 길라잡이의 빨간색 도장으로 활성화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길라잡이에 있는 골드비치를 누르고 왼쪽으로 가서 조종사 어빈을 다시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섯 갈래 길이 보이는데요. 여섯 갈래 길을 누르면 여섯 갈래 길로 갈 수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판테온 이동 포탈로 이동해주세요. 포탈을 더블 클릭해서 신전 안으로 들어가 줍니다. 신전에 들어왔다면 다시 노란색 포탈을 더블 클릭해주세요. 레벨만 된다면 헤네시스에서 세르니움까지 편하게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골드비치는 저렙 때 대륙간 이동을 편하게 해주는 퀘스트라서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반드시 최우선적으로 깨주는 것이 좋습니다. 칠십오 레벨이 되면 길라잡이에서 모래성 놀이터가 활성화됩니다. 이백오십 마리만 잡으면 쉽게 붉은 도장을 찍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활성화되었다면 모래성 놀이터로 이동해서 바로 마을 귀환 주문서를 써주세요. 마을 귀환 주문서를 쓰면 이렇게 아쿠아리움 마을로 올 수 있습니다. 왔으면 바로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그러면 베리타스 연구기관이 보이는데요. 더블 클릭해서 안으로 들어갑니다. 차원이동기계를 더블 클릭하면 원하는 마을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저렙 때는 상당히 편리한 대륙간 이동이라서 여유가 된다면 모래성 놀이터를 활성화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백 레벨이 되면 프렌즈 스토리를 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전구를 눌러서 프렌즈 스토리 이벤트를 진행해주세요. 이 친구가 보이는 화면까지만 퀘스트를 진행해줍니다. 길라잡이 단축키를 두 번 클릭해서 화면의 크기를 키워주면 스페셜 콘텐츠가 보입니다. 스토리 첫째 칸에 프렌즈 스토리를 클릭하면 프렌즈 스토리 집으로 이동되며 집에서 나오면 바로 헤네시스입니다. 예전에는 사냥터에서도 이동이 가능했지만 패치로 현재는 마을에서만 이런 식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다른 마을에서 헤네시스 마을로 갈 일이 생긴다면 프렌즈 스토리를 이용해주세요. 헤네시스 마을에서 빠른 이동을 누르면 날개 달린 배가 보입니다. 클릭해주면 가장 가까운 빅토리아 승강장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눌러주면 조종사 어빈을 볼 수 있습니다. 어빈을 무시하고 밑으로 내려오면 여섯 갈래 길입니다. 여섯 갈래 길을 통해서 신전으로 들어가면 차원이동으로 마을 이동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백팔십오 레벨 때 여우골짜기 퀘스트를 완료했다면 이렇게 여우골짜기로 갈 수 있습니다. 잎새 비행기를 누르면 판테온으로 갈 수 있습니다. 셀렌이 있는 포탈로 들어가면 신전이 보입니다. 신전에서 포탈을 더블 클릭하면 마을 이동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백구십이 돼서 버려진 야영지가 활성화되었다면 야영지로 이동해주세요. 마을을 나와서 마을 귀환 주문서를 사용하면 슬리피우드 마을로 갈 수 있습니다. 슬리피우드 마을에서 다시 밖으로 나오면 여섯 갈래 길입니다. 여섯 갈래 길을 통해서 신전으로 들어가면 마을 이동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알려드리겠지만 토드의 망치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오십에서 칠십 레벨의 템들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몬스터를 사냥해서 나오는 템들을 이용해도 되겠지만 상점에서도 오십에서 칠십까지의 템들을 구할 수 있습니다. 우선 여섯 갈래 길에 있는 차원문을 통해서 엘라스로 가주세요. 엘라스 중앙에 있는 마켓이 보이는 포탈로 바로 가주세요. 겉모양의 포탈로 들어가주면 오십부터 육십까지의 템들을 살 수 있습니다. 차원문에서 아쿠아리움으로 바로 이동해줍니다. 돌고래가 있는 포탈로 들어가면 방어구 상점과 무기 상점이 보입니다. 이곳에서 육십에서 칠십까지의 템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돌고래 상점을 나와서 왼쪽에 보시면 베리타스 연구기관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로 들어가면 십부터 사십 레벨까지의 도적템을 팔고 있는 에드윈을 볼 수 있습니다. 아쿠아리움은 십부터 칠십까지의 토드가 한방에 가능하기 때문에 토드를 할 때 여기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베리타스 연구기관에 보이는 차원 이동기계를 사용하며 대륙간 이동을 할 수 있어서 토드를 끝내고 이동하기에도 무척 좋습니다. 아델과 일리움 같은 친구들은 칠십 가지의 템들을 상점에서 팔지 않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경매장에서 구입하거나 사냥터에서 드랍되는 템들을 이용해야 합니다. 혹은 마이스터빌에서 장비 제작을 배워서 자신이 원하는 레벨에 맞는 템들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에서 십 레벨 템은 리스 항구에서 구입할 수 있고 십에서 삼십까지 각 직업 템들은 화면에 보이는 메이플 아일랜드 마을에 가시면 직업별 마을마다 각 직업에 맞게 장비 상점에서 팔고 있습니다. 왼쪽 아래에 있는 사람 한 명을 누르면 인벤토리로 갈 수 있습니다. 빨간 망치를 누르면 아이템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주문의 흔적 작을 모두 마무리하면 스타포스 작을 할 수 있는 메커니즘입니다. 주문의 흔적을 더블 클릭해도 마찬가지로 강화화면이 뜨게 됩니다. 마우스로 템을 드래그해서 올려두면 강화창이 활성화돼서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 장비되어 있는 템들도 이렇게 드래그해서 올리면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 강화는 일요일에 하는 것이 좋은데요. 메이플은 일요일마다 이렇게 주문의 흔적 피버 타임을 합니다. 피버 타임으로 주문의 흔적작의 성공 확률이 올라가서 이때 주문의 흔적 칠십 퍼센트 작을 하면 거의 다 붙습니다. 하지만 잘 안 붙을 수도 있는데요. 이럴 때는 손재주 성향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벤트 상점에 파는 성향 무략으로 하나의 캐릭터를 손재주 백으로 만들어서 템작 전용으로 해주시면 앞으로의 매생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아쉽게도 손재주의 성공 확률은 주문서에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손재주가 백 렙이라도 순백의 주문서, 이노센트 주문서, 혼돈의 주문서에는 손재주 효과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주문의 흔적 작으로 할 수 있는 순백의 주문서, 이노센트 주문서에도 손재주 효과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손재주 효과는 주문의 흔적 작에만 적용이 됩니다. 일요일에 하는 피버 효과는 주문의 흔적을 사용하는 작에만 적용이 됩니다. 피버 효과로 손재주 일 레벨 기준 칠십 퍼센트는 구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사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는 이십오 퍼센트로 성공 확률이 올라갑니다. 일요일 피버 효과는 주문의 흔적 작으로 할 수 있는 순백의 주문서와 이노센트 주문서의 성공 확률에도 적용이 됩니다. 이노센트 주문서의 경우 성공 확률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로 올라가고 순백의 주문서의 경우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성공 확률이 올라갑니다. 장황해 보이지만 결론은 간단합니다. 결론은 일요일 피버 타임에는 주문의 흔적 작으로 할 수 있는 이노센트 주문서와 순백의 주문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문의 흔적으로 하는 이노와 경매장 이노의 가격을 비교해서 더 저렴한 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노센트 주문서를 바르게 되면 추업과 잠재 능력을 제외한 스타포스 아이템의 작인 주문서 강화와 황금망치 재련이 사라지게 됩니다. 한마디로 잠재 능력과 추업을 제외한 모든 작을 초기화시키는 주문서입니다. 실수로 사용하지 않도록 이렇게 그린피쉬 자물쇠로 템들을 미리 잠그세요. 주문의 흔적 작을 보시면 아크 이노센트 주문서도 있는데요. 아크 이노센트는 추업과 잠재 능력 그리고 스타포스를 제외한 모든 작을 초기화시키는 주문서입니다. 주문의 흔적 칠십 퍼센트 작을 한 템을 나중에 삼십 퍼센트 다시 작을 하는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주문서입니다. 다만 앱솔이나 카루타템들은 추후비 아까운 경우이거나 스타포스가 이십이 성인 경우가 아니라면 아크 이노센트는 크게 추천해드리는 작은 아닙니다. 인벤토리에서 파란 망치를 누르면 토드의 망치가 시작됩니다. 왼쪽에 보이는 물음표를 누르면 자세한 설명을 볼 수 있으니까 영상이 이해 안되면 한번 정독해주세요. 직관적으로 보실 분들은 오른쪽 영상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토드의 망치는 에픽 이하의 최대 잠재를 옮겨주는 시스템이라서 무자본에게는 필수입니다. 토드의 망치는 하위 레벨 장비의 잠재 능력과 스타포스를 상위 레벨 장비로 옮길 수 있는 승계 시스템입니다. 백 렙 이하의 템은 이십 레벨 차이로 옮길 수 있고 백 렙 이상의 템은 십 레벨 차이로 옮길 수 있습니다. 오십, 칠십, 구십, 백십, 백이십, 백삼십, 백사십, 백오십, 백육십 이런 식으로 에픽 이하의 최대 잠재를 옮길 수 있습니다. 옮길 수 있는 장비의 최대 레벨은 백육십까지입니다. 스타포스는 승계될 때마다 별이 하나씩 사라진 채로 이동됩니다. 오성을 옮기면 사성이 됩니다. 토드는 직업과 성별에 상관없이 토드가 가능하지만 상위와 하위는 서로 토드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한 벌 옷을 거쳐서는 상위와 하위가 토드가 가능합니다. 다만 무기는 똑같은 무기끼리만 토드가 가능합니다. 토드 하나로 영상을 세 개나 만들 정도로 설명하기 약간은 복잡한 친구라서 오른쪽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른쪽에 느낌표 모양을 클릭하면 바로 토드 관련 영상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삼십오 레벨의 채집과 채광을 배우고 필드에 있는 광석이나 약초를 채집하며 다양한 드랍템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광석이나 약초를 캐면 나오는 혼돈의 파편, 태초의 정수, 주니퍼베리 씨앗, 히솝꽃 같은 템들은 제법 비싸게 거래가 돼서 인벤토리가 부족하다고 버리지 말고 경매장에 팔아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간단하게 잡템인 줄 알고 버리면 큰 코 다치는 친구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상점에 팔 수 없는 템들을 그냥 마이스터빌에 버리는 분들이 많은데요. 절대로 버리지 말고 연금술로 분해를 해주세요. 분해를 통해서 나오는 아이템 결정들은 개당 몇만 원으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매일 모아서 수백 개를 팔면 수백만 메소 이상을 벌 수 있으니까 반드시 분해를 해서 팔아주세요. 육성을 하면서 얻을 수 있는 팔십에서 백제 템들은 토드 중간템으로 비쌀 때는 백만 메소에도 거래가 되니까 눈치껏 주말에 팔아주세요. 엘리트 보스를 잡고 나면 나오는 에픽 잠재 주문서, 순백의 주문서, 환생의 불꽃, 이노센트 주문서, 장인의 큐브, 명장의 큐브 같은 템들도 경매장에서 비싸게 팔 수 있습니다. 엘리트 몬스터를 잡고 나오는 혼돈의 칼날, 꺼지지 않는 불꽃과 헤이븐과 세계수 지역에서 드랍되는 희미한 낙인의 영혼석과 보급형 에너지 코어도 버리지 말고 경매장에 팔아주세요. 라엘은 이후부터 드랍되는 물방울석도 경매장에 꼭 팔아주세요. 자쿰이나 아카이럼 그리고 핑크빈 같은 보스 몬스터를 잡으면 가끔 나오는 익스트림 벨트 레시피와 올마이티링 제작 레시피, 재물 획득의 비약 제작 레시피, 경험 축적의 비약 제작 레시피 같은 소비템들은 가격이 상당하니까 이것도 버리지 말고 경매장에 팔아주세요. 메이플에서 파는 캐시템들은 한번 사용하면 교물이라서 문신 같은 존재들인데요. 하지만 같은 직업군끼리는 캐시 공유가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캐시 공유가 가능한 직업군을 알려드릴 테니까 와드를 달고 잊어먹을 때마다 와주세요. 모험가 직업은 가장 많은 캐릭터가 속해 있는 직업군입니다. 전사 직업 히어로 다크나이트 팔라딘, 마법사 직업 비숍 썬콜 불도, 공수 직업 신궁 보호 마스터 패스파인더, 도적 직업 세도어 나이트 로드 듀얼 블레이드, 해적 직업 바이퍼 캡틴 캐논 슈터. 이렇게 모험가 직업인 열다섯 명의 캐릭터들은 서로 캐시 공유가 가능합니다. 레지스탕스는 배틀메이지 메카닉 와일드 헌터 블래스터 제논 데몬 어벤져 데몬 슬레이어 총 일곱 명의 캐릭터가 서로 캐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영웅 캐릭터는 메르세데스 에반 아람 팬텀 루미너스 은월 총 여섯 명의 캐릭터가 서로 캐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시그너스는 플레임위자드 소울마스터 스트라이커 나이트워커 윈드 브레이커 미하일 총 여섯 명의 캐릭터가 서로 캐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노바는 카이저 엔젤릭버스터 카레나 카인 총 네 명의 캐릭터가 서로 캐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레프는 아크, 일리움 아델 총 세 명의 캐릭터가 서로 캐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친구들은 혼밥으로 캐시 공유를 할 친구들이 없습니다. 키네시스는 서울 출신으로 혼밥을 합니다. 제로는 초월자로 혼밥을 합니다. 호영은 아니마로 혼밥을 합니다. 이렇게 캐시 샵으로 들어가서 보관함에 커서를 갖다 대면 자신이 무슨 직업군인지 바로 나오기 때문에 급한 대로 이렇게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일리지를 모으면 이렇게 투명 모자 같은 캐시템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펫을 살리기 위한 생명의 물도 살 수 있습니다. 리커버리 쉴드와 protection shield도 마일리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를 눌러서 마일리지 샵으로 가면 마일리지로 레드큐브도 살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코디템들도 구매할 수 있어서 마일리지를 꼭 모아주세요. 캐시 샵에서 캐시템들을 더블 클릭하면 한번 입어볼 수 있습니다. 입고 난 뒤에 연두색의 저장하기를 눌러주세요. 내 코디를 누르면 저장된 코디를 볼 수 있습니다. 내 방향의 끝을 클릭해주면 다양한 방향의 모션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가끔 앞은 괜찮은데 뒤는 뭐 같은 캐시템들이 있으니까 한 번쯤은 확인해주세요. 무자본도 좋지만 급전이 필요해서 현금수를 사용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흔히들 알고 있는 알탕매니아 같은 곳은 잘못 사용하면 계정이 정지되니까 지갑이 두둑한 큰 형님이 아니라면 사용하지 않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메소 마켓을 이용하시면 메이플 포인트로 메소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메소를 구하면 수수료 때문에 손해를 볼 수 있으니까 다른 현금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원더베리가 나와서 원더베리를 사서 파는 것도 좋겠지만 팔리는 시간이 오래 걸려서 저같이 성격이 급한 분들은 기다리다가 알탕매니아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로얄 스타일과 성형 헤어 쿠폰 그리고 큐브같이 비교적 환전이 빠른 현금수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캐시템의 시세는 그날마다 달라지기 때문에 당일 경매장을 보고 환전 비율을 직접 계산을 해주셔야 합니다. 경매장을 보면서 가장 이득이 많을 것 같은 친구를 현금수를 주면 됩니다. 로얄 스타일과 레드 식스팩은 회전율이 높아서 금방 환전이 가능해서 그날 시세가 괜찮다 싶으면 이 두 개의 캐시템을 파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회전율은 좋지 않지만 이윤이 가장 많이 남는 템은 바로 로얄 성형 헤어 쿠폰입니다. 마일리지로 할인하면 싸게 살 수 있어서 이윤은 많이 남지만 생각보다 잘 안 팔립니다. 그래도 도시섭은 하루면 팔리니까 마일리지가 많다면 고려해보세요. 하지만 현재 보이는 뷰티어워즈 성형 헤어 쿠폰은 잘 팔리면서 이윤도 많이 남기 때문에 마일리지가 많다면 꼭 해야 하는 환전 방법이기도 합니다. 다만 성형 헤어 쿠폰은 사고 나면 기간 내에 팔아야 하니까 창고에서 묵히다가 날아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마네킹은 자주 나오는 편이니까 급하지 않다면 미리 경매장에서 사지 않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뉴비들이 몰려오는 시즌에는 사기꾼도 같이 몰려오는 것이 팩트입니다. 그래서 사기를 당하지 않도록 몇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전적인 사기 방법은 오늘 접습니다. 경매장에 주황버섯 각 개당 백만 원에 처분해요. 이런 식으로 잡템을 값어치가 있는 것처럼 말하는 사기인데 고학으로 보면 뭔가 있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뉴비분들이 많이 당하는 사기입니다. 요즘은 잘 안 보이지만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꼭 알아두세요. 그리고 또 당하기 쉬운 사기가 갑자기 초매를 해서 오랜만에 만난 친구처럼 구는 사기입니다. 메이플을 하는 분들은 정말 순수하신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자주 당하는 사기입니다. 친구라면 카톡이나 연락처를 알고 있어야겠죠? 갑자기 친구라면서 금품을 요구하는 놈들은 도둑놈이니까 절대로 믿으면 안 됩니다. 거래를 하면서 캡처나 동영상 녹화를 통해서 사기를 당했다는 증거가 있으면 사기 신고 피해로 상대방을 정지시킬 수 있으니까 거래를 할 때 캡처는 필수입니다. 캡처 프로그램을 사용해도 좋지만 단축키에 스샷으로 표시되어 있는 스크롤 락키를 사용하면 원하는 시기에 캡처를 할 수 있습니다. 옵션으로 들어가서 스크린샷으로 가서 바탕화면으로 지정할 수도 있으니까 급하다면 메이플 스크린샷을 이용해주세요. 유명인 사칭 사기도 있을 수 있는데요. 혹시나 저를 사칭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농장 확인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캐릭터를 더블 클릭하면 캐릭터의 정보창이 뜨게 됩니다. 그리고 왼쪽 옆에 농장의 이름도 보입니다. 농장은 계정 공유라서 모든 서버가 공유를 하기 때문에 확실한 신분 확인 방법입니다. 저는 재미 유튜브로 제대로 나와있죠. 계정 공유라서 농장으로 추적이 가능하기 때문에 루나섭에서는 천사였던 친구가 크로아로 가서 악마로 일탈을 즐기면 바로 검거돼서 커뮤니티에 박제되니까 어디를 가더라도 스틸과 비매너는 안됩니다. 현거래는 넥슨에서 책임지지 않는 경우가 많으니까 강심장이 아니시면 하지 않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하시게 되면 자신의 계좌에 현금이 들어왔는지 세 번 이상 확인하고 템을 건네주세요. 물론 이렇게 확인해서 거래를 해도 삼자 거래 사기로 힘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웬만하면 현거래는 하지 마세요. 프로필을 보면 농장이 보이는데요. 한번 클릭해주시면 바로 농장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농장은 계정 공유라서 버닝 서버에서도 많은 도움이 되니까 여유가 되시면 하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필요한 것만 키우고 너무 몰입하지 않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애초에 사람의 힘으로 사십 레벨 만렙을 찍기가 무척 힘들어서 제가 말하는 친구만 키우고 빠져주세요. 에르다스 몬스터는 아획, 장난감 몬스터는 매획을 올려줍니다. 똑같은 몬스터를 조합하면 같은 종류의 몬스터가 뜨는데요. 이걸 반복해서 높은 등급의 몬스터를 얻는 것이 메이플 몬스터 라이프의 핵심입니다. 이렇게 아획과 매획 몬스터를 얻었다면 등급을 어디까지 해야 하는지 고민이 됩니다. 에이 플러스가 아매획 오 퍼센트, S급이 아매획 육 퍼센트를 올려주기 때문에 S급을 키워도 좋지만 S급의 수명을 연장시키려면 몬스터 라이프잼이 필요해서 S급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벤트 상점을 통해서 몰라잼을 얻을 수 있지만 마르로 유지가 가능한 에이 플러스 등급이 관리하기는 더 편해서 에이 플러스 등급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마르 수급을 위해서 이벤트 코인샵에서 몬스터 라이프잼을 구입해서 자쿰의 동굴을 여덟 개 정도만 사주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자쿰의 동굴이 자주 확인을 안 해도 돼서 제일 편합니다. 마지막으로 얻어야 하는 것은 바로 월묘 도둑입니다. 월묘와 달빛 도둑을 조합하면 매획 사 퍼센트의 월묘 도둑을 얻을 수 있습니다. 월묘는 스페셜 몬스터라서 얻기가 어려워서 고양이 몬스터를 조합해서 달빛 도둑을 얻으셔야 합니다. A급의 달빛 도둑을 얻었다면 이제는 월묘가 많은 곳을 수소문해서 가서 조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몬스터 라이프잼으로 월묘 도둑을 지속적으로 살려야 한다는 단점은 있지만 요즘은 이벤트 코인샵으로 월묘 도둑을 살릴 정도의 몰라잼은 매번 주니까 크게 부담은 없습니다. 제로는 특정한 시기에만 생성을 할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결론만 말해드리면 제로는 만들 수 있을 때 무조건 만들어야 하는 캐릭터입니다. 이백 레벨 기준 경험치 십 퍼센트의 유니온 효과를 주기 때문에 앞으로의 매생을 위해서라도 놓칠 수 없는 유니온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버닝 서버에서만 생성이 가능하니까 버닝 서버에서 한 명을 만들어서 본서버로 리프시켜주세요. 본서버로 데려가기 위해서는 백삼십 레벨까지 키우고 스토리 챕터 일을 완료해야 하기 때문에 잊지 말고 미리 키워주세요. 겨울방학 버닝 서버 리프 기간인 이월 이십오일에는 강제로 리프 공간으로 옮겨져서 육성이 불가능하니까 반드시 이십사일까지는 다 키워주셔야 합니다. 메이플을 하면서 한 가지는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고민하지 말고 고. 메이플 코디템은 로얄 스타일에서 나오는 시기가 지나면 열 배가 넘는 가격에도 거래가 되기 때문에 살까 말까 고민이 된다면 무조건 사는 것이 좋습니다. 메이플 코디템들은 한 번 나온 뒤에는 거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살까 말까 고민이 된다면 무조건 구매해주세요. 비티에스템들도 들어가자마자 엄청 비싸졌습니다. 지금부터는 한 줄로 한번 훑고 지나갈 수 있는 팁입니다. 백삼십 제 이상의 템에는 수상한 큐브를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 비용이 엄청나게 들어서 수상한 큐브로 옵션을 뽑아도 손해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무한 교환템에다가 강력한 환생의 불꽃이나 영원한 환생의 불꽃 같은 추가 옵션을 부여하는 소비템을 쓰면 교환 불가 템이 되고 가위의 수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 무한 교환템인 하프 이어링에 강력한 환생의 불꽃을 쓰면 교환 불가 템이 되고 가위의 수가 생깁니다. 메이플의 템들 중에서는 플래티넘 가위를 통해야만 템을 옮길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위를 사용한 템들은 장착하면 교환 불가가 되는 템이 아니라서 이렇게 착용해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플래티넘 가위를 바른 템들은 창고에만 가도 교환 불가가 되니까 이 점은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플래티넘 가위를 바른 템을 경매장에 올리고 취소를 해도 교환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경매장에 올렸던 캐릭터로 가위를 바른 템을 받아야 합니다. 경매장에 올렸던 캐릭터가 아닌 다른 친구가 받게 되면 교환 불가가 되기 때문에 이 점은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추옵이 붙지 않는 블레이드 같은 템에는 환생의 불꽃을 쓸 수 없습니다. 알리샤 스태프같이 자기 불가능한 템들은 토드의 망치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연두색으로 슈페리얼이라고 박힌 템들은 토드의 망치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이벤트링을 모두 모으게 되면 이렇게 이벤트링 의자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경험의 코어 gemstone에서 나오는 강화 코어는 스킬 코어를 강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냥하다가 화장실이 급하면 키보드 물결 표시를 눌러서 캐시 샵으로 가주세요. 크리티컬 데미지 일 퍼센트는 주스탯 삼 퍼센트의 효율을 냅니다. 예를 들어서 키네시스의 링크는 크뎀 사 퍼센트를 올려주는데 주스탯 십이 퍼센트의 효율을 낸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공마 추옵이 섞여있는 경우가 있는데 공마 일은 주스탯 삼에서 사의 효율을 낸다고 보고 추옵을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올스탯 일 퍼센트는 주스탯 팔에서 십의 효율을 낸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건 대략적인 수치라서 삼만 이상이라면 스탯 계산기를 통해서 정확하게 계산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메이플 장비를 직접 작하는 경우에 추옵은 직접 띄우지 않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추옵은 진짜 안 띱니다. 추옵 집착하지 마세요. 모루템 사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경매장 필터에 자신의 직업을 넣고 검색을 해주세요. 메이플 몬스터 타겟팅 순서의 기준은 리젠이 된 순서입니다. 경험치 쿠폰과 유니온 쿠폰은 중첩이 되지 않습니다. 캡처 모드를 사용하면 이렇게 유아이가 사라진 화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유전직을 하면 이동한 직업의 스킬을 다시 코어 강화해야 합니다. 하지만 자유전직을 해도 그 전에 강화한 스킬 코어들은 남아있습니다. 자유전직을 한다고 코어를 모두 갈지는 마세요. 밧줄에 매달린 채로 스킬을 쓰면 빠르게 스킬을 쓸 수 있습니다. 버프를 빠르게 사용할 때 유용합니다. 오 차 전직을 한 직후라면 하이퍼 스탯에서 아케인 심볼을 찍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아케인 심볼 레벨을 많이 올려줘서 길도를 할 때 좋습니다. 하이퍼 스탯은 나중에 초기화도 가능하니까 부담없이 사용해주세요. 설날이나 추석에는 유니크 잠재 주문서를 경매장에서 살 수 있습니다. 이때 유니크 잠재를 무기에 달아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마일리지로 리커버리 주문서를 산 다음에 주문서가 파괴되지 않게 장비에 바르고 유니크 잠재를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마일리지가 부족하시면 메이플엠을 하시면 되는데 하루에 마일리지 칠백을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주의점은 엠블렘에는 리커버리 주문서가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코인샵에서 비싸게 팔고 있는 유니크 잠재 주문서 백 퍼센트를 반드시 엠블렘에 사용해야 합니다. 위습의 원더 베리가 나왔을 때 경매장에서 펫을 사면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멀티펫들도 헐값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 이때 유니온을 키우기 위한 펫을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자석 펫도 메소로 사는 게 저렴합니다. 랜덤 뽑기 확률의 합성까지 해야 돼서 직접 뽑으려면 수백만 원이 깨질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자석 펫을 경매장에서 구매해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멀티 펫의 경우 공마를 올려주는 버프를 가지고 있어서 spec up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자석 펫이 나오는 이 시기에 저렴하게 멀티 펫을 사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때 고농축 프리미엄 생명의 물약도 저렴하게 팔기 때문에 봄키를 위해서 많이 사서 쟁여두는 것이 좋습니다. 메이플의 펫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 죽게 되는데요. 캐시 샵에서 파는 생명의 물약은 구십 일 연장이면서 천팔백 캐시나 마일리지를 써야 해서 조금은 손해보는 느낌이 강합니다. 고농축 프리미엄 생명의 물약은 이백칠십 일을 연장시켜주고 작년에 스카니아 기준 가격이 개당 삼천만 메소 내외로 팔았기 때문에 멀티펫의 편한 사용을 위해서 세 개 정도는 구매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겨울방학 뉴비들을 위해서 지난번에 정리한 것과 평소에 생각하던 것들을 모두 모아서 정리를 했는데요. 아무쪼록 겨울방학 뉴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부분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다음번에 만들 영상에 큰 도움이 되니까 댓글로 재미를 혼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